안녕하세요. 토닥토닥 힐링 수다로 행복을 전하는 오행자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어, 저번 시간에 제가 음, 진지 알아차리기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 어, 이번 시간에는 그 같은 책이에요. 삶으로 깨어나기, 우리 장길섭 선생님의 책이고요. 우리 장길섭 선생님은 어, 대전의 하비람이라는 곳을 어, 영성훈련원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은 어, 이 책 중에서 이 책이 그 일상에서 우리가 깨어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늘 어, 삶에서 우리가 생활을 하다 보면 무의식적으로 살아가는 게 훨씬 더 많잖아요. 그런데 의식적으로 내가 노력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습관을 만들 때는 무의식이잖아요. 습관은 무의식이잖아요. 나도 모르게 하고 있는 것. 그런데 그것을 습관을 바꾸려면, 내가 원하는 습관으로 바꾸려면 의식적으로 그 습관을 자꾸 알아차려야 되거든요. 습관적인 행동이라든가 습관적인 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자꾸 알아차려야 돼요. 그래서 일상에서 깨어난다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저번에는 우리가 밥 먹듯이 진지, 밥 먹는 그 시간에 알아차리는 것, 진지 알아차리기를 했다면 이번에는 어, 마음의 날씨 다루기라고 제목을 붙이셨어요. 어, 마음의 날씨 다루기. 여러분, 어, 우리가 누구를 만나면 늘 안부를 묻죠. 어, 그동안 편안하셨어요? 편안히 주무셨어요? 어, 요즘 사업은 어떠세요? 잘 지내세요? 라고 이렇게 늘 안부를 묻습니다. 그런데 어, 내 마음의 안부, 내 가슴의 안부는 어때요? 별로 안 물어봐요. 내 마음의 안부도 물어봐야 된다는 거죠. 어, 저는 예전에 어, 괜찮아 사랑이야인가? 그 조인성 나오는 그 심리 드라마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조인성이 방송을 하면서 음, 자기 이름을 부르면서 어, 인성아 괜찮아? 라고 묻는 그때 주인공 이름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그런데 나에게 내 마음에 안부를 묻는 것, 행자야 괜찮아? 라고 물어줄 수 있는 그런 음, 마음의 안부. 그래서 그 마음의 날씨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 라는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어, 우리는 다른 사람의 안부나 상황이나 세상 돌아가는 것에 대해서는 열심히 물어요. 또 내일의 날씨가 어떤지 한 주간의 기상 전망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죠. 그런데 정작 자기 가슴의 안부는 묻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여러분 가슴의 안부, 마음의 안부를 자주 물으시나요? 자기 마음의 날씨가 흐림인지 개민지 맑음인지, 언제부터 태풍권에 휘말려 있고 또 비와 장마는 언제 끝날는지 관심조차 갖지 않습니다. 눈보라가 치고 꽁꽁 얼어붙어 시린 가슴을 알아차리지 못한 채 바깥 탓만 하고 겨우 준비하는 것이 비옷이나 우산이나 파카 하나가 고작인 것이 우리 삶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은 자기 마음의 날씨를 한번 어, 알아차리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기 가슴의 안부를 물어보는 거죠. 삶으로 깨어나는 데 있어서 자기 마음의 날씨를 알아차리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어, 마음의 날씨가, 응? 그대의 마음의 날씨가 맑음인지 흐림인지 개임인지 영하인지 아니면 펄펄 끓고 있는지 등 이렇게 한번 물어봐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어려운 문제를 푼다거나 누군가와 옳고 그름에 대한 논쟁을 하고 나면, 생각을 많이 하고 나면 머리가 아프잖아요. 그죠? 우리가 어, 막 생각을 많이 하고 이게 어, 누구 생각이 옳았니, 그러, 잘못됐니, 뭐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머리가 아파요. 그런데요, 어, 누군가가 너무 힘들었다, 마, 뭐, 또 누군가의 그런 아픔에 대한 이야기, 이런 것들을 들으면 어때요? 왠지 내 가슴이 아프잖아요. 가슴이 찡하잖아요. 그죠? 그 누군가의 아픈 얘기나 서럽고 한스러운 이야기를 들으면 내 이야기처럼. 저는 그래서 드라마를 볼 때 되게 빠져서 보는 성향인데요. 드라마를 잘 안 봐요. 그래서 시간을 막 저기 하니까. 그런데 어, 요 며칠 딸내미하고 이야기를 좀 하기 위해서 딸내미 방에 가서 있다 보면 딸이 늘 드라마를 틀어놓고 보다 보니까 드라마를 보게 돼요. 오늘도 그 예전에 했던 드라마 비밀이라는 드라마를 봤어요. 그러면서 막 같이 거기에 완전 빠져가지고 제가 주인공이 된 것처럼 똑같이 아파하면서 몰입해서 보게 돼요. 그게 이제 가슴으로 느끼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어떠한 생각을 많이 하면 머리가 아프지만 누군가의 아픈 이야기를 듣다 보면 가슴이 찡하고 어, 먹먹해오고 이런 걸 느끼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우리가 먼저 자기 가슴에 흐르는 정서, 마음의 상태를 알아봐야 된다.
이 마음을 알아차리는 방법, 음, 그리고 마음을, 내 마음의 날씨를 조절, 다루는 것, 조절하는 것, 이거를 이제 단계별로 이렇게 좀 설명을 해주셨어요. 어, 첫 번째는 뭐냐면은요, 음, 우리가 명상을 할 때도 호흡을 하잖아요. 숨을 내쉬고 들이마시고, 우리가 숨을 내쉬고 들이마시면서 결국은 알아차림을 하는 거죠. 내 호흡에 알아차림을 하는 순간 내 안에 어, 마음이 좀 편안해지고 또 이완이 되고 어, 긴장이 풀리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늘 호흡은 어때요? 무의식적으로 나도 모르게 하고 있는 거잖아요. 어, 지금 내가 숨을 쉬고 있구나. 자, 내 숨 나가네. 내 숨 들어오네. 이렇게 살지 않잖아요. 이 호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있는 건데도 불구하고 그 호흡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늘 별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마음의 날씨를 어, 다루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 호흡이에요. 그런데 첫 번째는 뭐냐면은요, 우리가 되게 힘든 마음들, 부정적인 정서들이 있잖아요. 화가 난다던가 슬프다던가 뭐 이런 되게 속상한 마음들이 있을 때, 자, 어, 호흡을 알아차리는 방법인데요. 호흡을 통해서 마음을, 어, 마음을 조절하는 방법인데요. 자, 숨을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쉴 때는, 자, 숨을 내쉬면서 내가 느끼는 그 부정적인 정서, 슬픔, 아니면 화남, 분노, 억울함, 이런 감정들이 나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숨을 내쉴 때, 이렇게 숨을 내쉴 때는 어, 내 부정적인 정서, 화나고 속상하고 아프고 힘든 마음, 억울함, 서러움, 이런 감정이 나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숨을 들이마실 때는, 코로 숨을 쑥 들이마실 때는 어, 우주의 기운이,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으로 쏙 들어온다고 느끼시는 거죠. 자, 사랑이 들어오는 걸 느끼면서 숨을 들이마시고 내 안에 있는 부정적인 정서가 나간다고 느끼면서 숨을 내보내고, 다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자, 가만히 눈을 감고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자, 눈을 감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주의 기운이 온전히 내 안으로 들어와서 내 몸속에 싹 퍼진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렇게 숨을 들이마시고, 자, 숨을 내쉴 때는, 숨을 내쉴 때는 내 안에 있는 부정적인 정서들이, 부정적인 정서들이 다 나간다고 생각합니다. 내 안에 화, 분노, 서러움 이런 것들이 나간다고 생각하면서 숨을 후 하고 내쉽니다.
자, 이거를 반복하잖아요. 자, 숨을 들이마시면서는 좋은 기운이 내 안에 쏙 들어온다고 생각하고 숨을 내쉴 때는 부정적인 기운들이 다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마음이 되게 편안해집니다. 그러면서 내 마음을 알아차리는 거죠. 아, 내가 안에 지금 화가 있구나, 서러움이 있구나, 억울함이 있구나, 이런 것들을 알아차리고 내보내는 거죠. 자, 두 번째 방법은요. 이 방, 첫 번째 방법을 해보다가 두 번째 방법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반대로 하는 거예요. 자, 숨을 내쉴 때는 내 안에 있는 사랑과 긍정의 기운과 좋은 에너지가 쑥 나간다고 생각하시고, 내가 숨을 들이마실 때는 세상의 모든 아픔이, 세상의 모든 어, 고통이나 슬픔이, 누군가의 아픔과 슬픔이 내 안으로 쏙 들어온다고 생각하고, 그러면 어때요? 나는 이미 그런 것들을 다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 내가 그만큼 큰 사람이 되어지는 거고, 그것을 내 안으로 부, 세상의 부정적인 정서들을 내 안으로 받아들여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아픔이나 고통을 내 안으로 싹 받아들이고 내 안에서 그것들을 다 정화시켜서 사랑으로, 긍정의 기운으로, 좋은 기운으로 그 상대에게 다 내보내주는, 다시 전해주는 그런 거죠. 상대의 부정적인 거, 아픈 거 다 가져오고 내 안에 사랑을 다 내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호흡을 해보는 거죠. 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누군가의 아픔, 힘든 거, 고통을 쑥 내가 들이마시고, 그 아픔을 들이마시면서 내 안에서 모든 것들이 다 받아들여지고 정화가 돼서 이제는 내 안에서 사랑이, 긍정이, 희망이 그 사람에게 전해진다고 생각하면서 숨을 내쉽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요, 또 다른 내 안에서 그런 정화가 일어나고 내 마음의 정화가 일어나고 내 사랑이 커지고 내 의식이 확장되고 정말 다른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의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내 마음에 안부를 물어주는 것. 아, 행자야, 너 오늘 뭐 이런 것 때문에 속상했지. 어, 이런 것 때문에 마음이 아팠지. 라고 생각될 때 그 마음을 가만히 만나주고 그것을 어, 다시 호흡을 통해서 내보내고 좋은 것을 들이마시고, 일 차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해보고, 나중에 어, 이 차적인 방법으로는 다른 사람의 아픔을 내가 호흡을 통해서 들이마시면서 받아들이고 내 안에 좋은 기운, 사랑을 내보내주고, 이렇게 해보면 어때요? 훨씬 더, 어, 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가슴앓이들을 많이 하잖아요. 어, 힘든 거를 늘 끙끙거리면서 알아, 앓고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앓는다는 것, 가슴앓이를 한다는 것은 가슴을 알아야 그 가슴을 알 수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결론은 회피하거나 변명하거나 탓하지 말고 그것을 직면해서 만나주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부정적인 감정들, 어, 우리가 막 속상한 일이 있으면 그 상황을 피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지 말고 직접 만나줄 때 훨씬 더 우리 마음이 편해진다는 겁니다. 자, 음, 어, 또 하나의 방법이 있다면 어, 어떻게 하냐면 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만나주는 거죠. 우리가 몸이 아프고 감기가 오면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감기가 찾아왔을 때도 아, 어, 감기라는 손님이 오셨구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손님을 잘 맞이해서 대접을 해서 보내야 되겠죠. 그러듯이 고통이 오면 어때요? 그것을 회피하거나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 내게 고통이라는 손님이 왔구나. 그럼 내가 대접을 잘 해줘야지. 잘 만나줘야지. 라고 해서 그, 그 고통을 잘 만나줄 때, 음, 그 고통을 통해서 나는 분명히 성장을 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통은 또 우리의 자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잘 견뎌냈을 때 우리는 또 내가 그만큼 성장을 해서 누군가에게 또 희망을 전달할 수가 있으니까요. 우리 그런 얘기 있었죠. 아픈 만큼 성장한다. 그리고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결국은 그 아픔들이, 그 고통들이 나를 성장시키는 그런 어, 밑거름이 됩니다. 여러분 어, 어떠셨나요? 마음의 안부를 묻는 것, 내 마음의 안부를 물어서 그 마음에 일어나는 감정들, 부정적인 감정들을 잘 만나주면 어, 다시 그 감정들은 해소가 됩니다. 우리가 긍정적인 감정들은 어때요? 별로 기억이 안 나죠. 긍정적인 것보다 우리는 부정적인 것들을 더 많이 기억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긍정적인 것들은요, 우리가 좋은 거, 기쁜 것은 마음껏 만나주고 누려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잘 떠납니다. 그런데 부정적인 감정들은 회피하고 거부하고 이러기 때문에 자꾸 기억에 남아있는 거예요. 그들도 잘 만나주면 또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올라오는 감정들, 내 마음의 날씨, 가슴의 안부를 물어서 어, 그 올라오는 감정들을, 부정적인 정서들을 잘 만나주고, 그래서 손님 대접을 잘해서 보내주면 여러분들이 마음이 편안해지겠죠? 아마도 어, 도움이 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요. 어, 얼마 남지 않은 이천십구 년 잘 보내시고 저는 새해에 이천이십 년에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